Mid 루시 아니면 솔직히 저는 그라가스가 베스트라 생각해요. Top에도 gank 가려면은 상대가 마저 두르면 좀 답 없는데 그라가스가 어떻게 보면 탱 정글 느낌이라 조합을 따지는 사람이라 좀 이기려면 이거 할게요. 저는 정글챔 pick할 때 상대 조합 봐요? 우리 팀 조합 봐요? 상대도 보고 저희도 보죠. 저희를 더 많이 보죠. 아, 무조건 우리 보는 것 같아. 우리를 먼저 봐야 우리가 먼저야. 우리를 먼저 보고 상대를 봐요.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어우, 잭 ward 받고 싶니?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넌 이미 죽어있다. 블리츠가 보이고 있구나. 죽일 수 있어 그냥? Ward 받겠다. 좀만 더 나와봐. 진한테 leash 받아야지. 원딜 이렐리였네. 일단 원딜, 일단 이렐 상대로 그라가스가 좀 많이 좋아요. 이렐리아 <coughs> Q 같은 거 끊으면은 많이 좋으니까. 뒤로 빼면서 WQ 돌려서 먹어주는 게 피관리가 되죠. Q 깔아주고 bottom 라인 봐주고 W 가운데다가 컵 뒤로 빼다가 가까이 가서 평 Q W. 일단 어디 있는지 모르지만 일단 있다고 뻥이라도 쳐야 돼요. 여기 있네요. 네. 일단 하고 봐야 돼요. 이거를. 솔랭에서는 이런 게 중요합니다. 미쳤네. Wow, 데미지 nice. Potion 하나밖에 안 남았잖아. 너 덤벼봐라. 여기 있냐? 어디 있냐? 어허. Smite는 또 그라가스가 또 꿀이긴 한데 이거. 그래도 덤빌 거냐? 제대로 안 칠 거면서 거기서 뭐해? 하하하하하하하. 이만, 전 이만. 빨리 지원사격, 지원사격, 지원사격 부탁함. 지원사격. 블리츠크랭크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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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로봇아 움직여라. 이래라 로봇. 오, 반갑습니다. 일단 슬로우까지 성공. 아, 오, 아, 이러면 안 되는데요. 아, 이건 좀 바위게 하나도 못 먹은 건 에바다.
한번 못해. 오케이, 나이스. 아, 다 잡겠는데 이러면? 좋은데. 플래시. 좋아요. 깔끔합니다. 아, 너무 빠르네 이 사람. 진짜 기가 막힌 속도네 이거. 너무 빨랐다 이거는. 이 사람 진짜 빠르다. 잽싸네 아주 그냥. 예쁘다. 여기다. 아, 까비. 플래시 없었으면 무조건 뒷무빙해도 맞고. 그치, 무조건 뒷무빙해 일단. 거의 사람들은 뒷무빙을 합니다. 어호라. 일단 못 이길 것 같다 느낌이. 구라. 구라였다 사실. 불초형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세네 그냥. 핵주먹 펀치 한 대 날릴 때마다 번개 하나씩 쳤습니다. 능구라. 졸로 가네? 오? 사실 앨리스가 있었던 거임. 아, 망했다. 가면 안 되는데. 아, 망했습니다. 앨리스도 있었고 이거 절제했어야 되는데. 아, 이 망한 싸움이었는데. 제이스와 앨리스는 궁극기가 3초인데 저는 궁극기가 90초라 무조건 기다렸어야 됐어 궁극기를. 아, 그리고 상대가 이게 여기 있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앨리스가 여기 있었네. 여기 하는 게 작전입니다. bottom이 열심히 딜가하고 있으니까 일단 백배 한번 찍어주시고, 라이즈가 어디로 가는지 보면 앨리스도 어디 있을지 대충 예상이 가능합니다. 이걸 뒷무빙 안 한다고? 이 형 진짜. 와! 와, 궁 했으면 스틸 했겠다 이거. 몰랐네. 강타가 없을 줄은 몰랐네. bottom이 좀 느낌이 좋아. 뭐 앨리스 오나 보다. 이렇게 나댈 리가 없는데 갑자기. 잡아주세요. 약. 후! Yes. Nice. Good. Good, good, good. 뒷막. 오, 방금 airborne 하면서 그래. 살짝 잘 안 보이는 느낌이었는데. 들어가기만 해봐. 한 개 더 있다! 바람령이 진짜 세상에서 제일 세. 정글러의 공공의 적. 이제 바론 쪽으로 하면 될 것 같은데. 근데 아트가 텔이 없네 이게. 와, 위치 좋은 거 봐. 아직 궁 남았다 나. 아직 한 발 남았다. 하지 말자. 무리하지 맙시다.
어우, 쉣. 이건 좀 신발 껴서 갑니다. 어! 이게 뭐래, 정글 한 캔 먹을 때마다 한 100원씩 쌓이는 맛에 했는데 이제 좀만 먹자. 안 되겠다. 안 해? 오, 들어갔으면 넌 죽었다. 고마운 줄 알아라, 전나에게. 어! 왜 이렇게 빨라, 형? 몰라잇. 미안해요. 이렇게 많을 줄은 몰랐지. 라이즈가 공으로 왔나 보네. 여기 와드다예요. 걸렸어. 그랩 가능한가요? 추노. 이건 솔직히 지는 그림이다. 일리스 대기 타고 있다. 그 누구보다 고치대기. 아, 어시 받고 싶어. 아, 돌아가 버렸네. 나쁘지 않은데 이거? 오. 삑! 나이스. 수류탄. 안돼. 여기를 견제해야 된다. 일단 여기 1번 견제 위치. 지켜! 아칼리가 일단 너무 세다. 사실 아칼리가 진짜 세다. 아칼리가 은근슬쩍 다 잡아놓고 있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끝 끝 끝. 둘 다 돌아가냐. 오, 잠만요 잠만요. 물리고 계신가요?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자꾸 무섭게 하지 마세요. 매자에서 한다. 이번 한타 이길 수 있다. 약 20stack. 이거 허무하게 게임 끝나는 수가 있다. 집 가라 너는 좀. 허무하게 끝나는 경우 있는 거 아시죠? 이럴 때.
포탑이
이럴 때 끝까지 밀려버렸다. 하지만 그라가스의 장점. <coughs> 절대 밀리지 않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깔아놓으면. 오, 고철 덩어리. 그래! 와우! 지리인데? 이건 아니지. 틀어놓고. 망했다.
어! 와, 텔도 안 탔어. 그리고 일단 망했어 그냥. 불츠가 거기 있었으면 안 되는데. 아, 게임 갑분싸. 하지만 막아내나요 이거? 좋습니다. 와, 다행입니다. 존냐는 없네요. 라이즈 잡아도 됩니까? 나이스. 굿바이. 하지만 제이스의 미친 타워 밀기? 아, 졌다. 이거 지냐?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걸 왜 우리 팀 탓해? 애초에 주면 되는데. 그냥. 근데 불츠는 또 몰라. 불츠 요즘 세. 불츠 주먹이 세 요즘. 달달해. 와우. 나이스. 요즘 불츠가 주먹이 또 세긴 해졌지. 옛날 같지 않아. 옛날 주먹 이룬다 찍었다 방금. 오! 어? 와, 밀렸네. 아, 방심했다. 이게 어떻게 이렇게 기냐? 아, 그냥 기지에서 기다렸어도 이겼을까? 아, 미드를 너무 신나게 밀었네. 아, 이건 이겼어야 되는데 솔직히 좀 아쉽네요. 방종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아쉽네. 이기만 했는데.